큐.
오늘 우리 이렇게 스튜디오ON 완공식, 우리 하나님 은혜 속에서 완공됐습니다. 축하합니다.
아이고, 정말 많이 기대했는데 우리 그 student on이 열심히.
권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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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dent가 아니고 스튜디오ON, 스튜디오 ON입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네.
하나님 은혜 속에서 우리 stupid
스튜디오 ON이라 했잖아. 스튜디오ON.
스튜디오 온! 스튜디오 온! 스튜디오 온! 이제 됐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온천교회 우리 김정열 장로라고 열정, 열정, 열정!
예, 반갑습니다. 저는 옥주현 권사입니다. 아이!
자, 오늘 우리 스튜디오 ON에 우리 완공됐다 해가지고 한번 놀러 와봤습니다.
와우.
<laughs> 멋있거든. 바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경을 한번 해봅시다. 예.
따라오시죠. 이야, 여기가 로비.
Jesus. Jesus.
오자마자 우리 Jesus 예수님이 딱 이렇게 반겨주신다니까.
네.
딱 여기서도 이렇게 촬영 같은 거 할 수 있어. 보자. 그림 이쁘나?
여기 뭐 하는 공간이죠?
여기도 다용도 공간. 이제 여기 뭐 이렇게 뭐 식물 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프로필 촬영도 할 수 있어.
다용도 공간.
포토존이나. 자, 여기는 뭐시라 하면은 우리 이제 우리 청년들이 편집, 이 동영상 편집을 할 공간이라.
야, 편집실.
뭐 지금은 아무것도 없어. 이거 봐. 여기 이제 컴퓨터 놓고 TV 놓고 회의도 하고 이제 그런 공간이 내 공간이라.
네. 여기는요?
아, 여기는 좀 비밀인데, 여기는 말 안 듣는 새끼들 있지.
많이 따라오나 안 해가지고.
그만해라 했잖아. 본격적인 스튜디오 가기 전에 또 소울 스튜디오라고 있거든.
네. 소 스튜디오.
한번 가보겠거든. 이봐라, 이봐라, 열정 봐라, 청년들 열정 봐라.
안녕하세요.
이야, 이 청년들 열정 봐라, 열정.
이야, 안녕하세요. 엄마, 엄마.
여기가 이제 본 스튜디오라. 조용히 해야 된대. 지금 뭐 공부하고 있나 보다.
장로님 들어가도 되는 거 맞습니까?
아, 장로? 이 온천교회 김정열 장로 아이가.
장로님 맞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 봅시다. 안녕하세요.
열정 있거든. 담임 목사님 계시거든.
자기 노래를.
이거 해다 해.
그러니까
다 했다, 다 해라.
호리존 스튜디오.
여기요 호리존이거든.
호리존. 장로님 신발 밟으면 안 됩니다. 올라가지 마이소. 선생님 나 잡았어.
장님은 지는데.
야, 이거 번역이지. 피부가 뽀송뽀송하게 나오는 것 같아 얘.
왜? 내 피부 봐라 지금. 보송하나? 저기 저 카메라 봐라, 저 카메라. 저 카메라가 국내 2대 있는 카메라거든.
와, 이거 지금
KBS랑 또 한 대가 어디고? 온천교행기랑.
크로마키.
아, 여기
이거 또 마이크 여기서 또 막 이렇게 하면 막 배경이 막
여기 막 컴퓨터 그래픽 입힐 수 있는 공간이라 또 한번 입혀보자. 우리 권사님 한번 사진 찍어봐라. 해변이다, 해변.
아!
아, 아직 안 된답니다. 예.
저 파리에서 한 컷, 아? 저 뉴욕, 아?
그만해라 했잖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스튜디오 온에서 아이맥 맞나?
아이맥
아이맥. 우리 그게 또 요새 유행한다. 언박싱 유행한다대. Unboxing.
언박싱.
Unboxing이 뭡니까, 권사님? 기라.
엄마 빡세게 싱싱싱 아닙니까?
뭘?
죄송합니다. 우리 아까 또 온스튜디오 구경도 했고 이제 본격적으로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네네.
오늘 우리가 언박싱할 제품은 바로 맞다, 뭐예요?
그런데 오늘 첫 촬영 아이가? 여기서 박수!
예. 와!
우리가 또 첫 촬영 하거든요. 좋거든.
자, 이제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비싼 게라.
예. 막 치지 마이소. 비싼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다 우리 헌금 아이가. <clears throat> 편집. 자, 한번 뜯어보자.
우와! 우와!
우와, 이게 그 유명한 우리 애플사의 아이맥.
이야, 아이맥 아닙니까?
자, 이 마크 보이죠? 이게 그 서막가거든.
요번에 저희가 구입한 색깔은 <laughs> 옐로우 색깔입니다.
예예. 옐로우, 황금색.
장로님, 우리 아이맥의 색깔 몇 가지 있는지 아십니까?
나는 아이맥 오늘 처음 봤어.
이게 노란색인데 막 맞지지 마이소. 기다려 보이소.
이게 컴퓨터네.
침착하이소. 컴퓨터죠, 컴퓨터지.
컴퓨터네. 컴퓨터네.
장로님, 준비 좀 하고 촬영에 들어오이소.
알겠습니다. 나 오늘 처음 알아가지고.
자, 이게 또 여는 방법이 있어, 얘.
아, 또 병아리 갖고 이쁘다 이봐라.
오이, 떨어진다, 이 양반이 지금. 자, 요거를 이렇게 싹
이야, 이 우리가 뜯어도 되나 모르겠다.
뜯어가지고, 우와,
우와, 박스 안에 또 박스, 이게 장난질이고 이거.
요렇게, 우와, 우와.
우와, 이 뭐시고? 이야, 이건기라. 이게 뒷배경이 하얘가지고 이거 안 보이거든. 이거 내가 옷으로 이렇게 해줘야 돼.
저희 구성품을 좀 꺼내 보이소.
아, 구성품. 자, 구성품 꺼낼 동안 우리 좀 뭐라도 하이소, 권사님.
뭘 할까 얘?
어?
짜잔.
짜잔. 요게 바로 이제 또 충전 케이블.
짜자잔.
네.
짜잔.
요거는 또 이제 파워선.
야, 이 키보드 이래 짜갖고 쓰겠나?
오, 이게 또 새로 나온 요 또 애플 매직 키보드입니다.
자, 또 케이블.
자, 이것도 라이트닝 케이블 C 타입.
이거 뭐고 골드 바 이거.
요거는 이제 또 마우스, 애플 마우스. 이름이 뭐더라?
<laughs> 공부하고 오랬잖아.
다 꺼냈어요. 죄송합니다. 요 정면 요 스티커를 장로님 한번 떼주이소. 요게 또 뜯는 맛이 있거든. 새 제품을 사면은 요 스티커 뜯는 맛에 또 한단 말이야.
내가 뜯어도 되나?
장로님 뜯어라.
자, 뜯습니다.
우와,
자, 세상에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어둠이 나왔죠?
뒤에도 또 스티커가 있어.
이야, 이 선악과 또 나온다. 이거 봐라.
자, 장로님 뜯어주이소.
자, 스티커 뜯기 전문이가 오늘.
나 나는 막 긴장돼서 못 뜯겠다.
아, 이 얼마짜리라고 했나? 더럽다.
죄송합니다.
야, 이 모니터가 아이맥이라는 게
요게 장로님 몇 인치인지 아십니까?
인치 한번 보니까 17인치 되겠네.
뭐라카노 이 양반이.
잠시 장로님한테 자꾸 양반이
장로님 좀 언박싱 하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못 잡니까?
네가 오늘 말해줬잖아.
요게 24인치라.
24인치.
맞나? 24인치라.
사용 설명서 이런 거 없나? 편집.
이게 보시면은 베젤이 화이트색으로 깔끔하게 그리고 요 밑에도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렇게 했는데 이게 제가 보니까 살짝 개나리색이라.
네. 깔끔하다. 영롱하다. 개나리.
살짝 개나리색이라.
개나리 노란 꽃그늘 아래 아이맥이 온천교회.
근데 여기는 또 약간 금색이라.
골드 아이가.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같은 옐로우가 아니라 조금씩 톤을 맞춰가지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예쁘게 보인다.
이게 노란색이라도 종류가 수백 가지라.
예. 예.
그 중에서도 비싼 것만
이 노란색은 뭔 노란색이고?
여드름이라.
아, 고름이라. 그 다음에 요 애플 매직 키보드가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오른쪽 상단에 터치 이 버튼이 있어요. 여기 이게 이제 지문으로, 그렇지.
껐다 켰다 하는 건가? 이야.
지문으로 이 컴퓨터를 끄다 키다 끄다 키다 끄다 키다 하는 거야.
그러면 이 컴퓨터가 만약에 내 거면 나만 킬 수 있다는 거네.
그렇죠. 예를 들면 보소. 장로님 이제 방에서 혼자 그럴 때 있죠.
볼 수도 있지!
혼자 컴퓨터 뭐 하고 있었는데 와이프분이 갑자기 들어왔어.
볼 수도 있지.
어떻게 꺼?
지문으로 꺼야지.
그렇지. 이제 이게 지문으로 끄는 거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내 손가락 있네.
그렇지. 와이프 지문을 절대 등록하면 안 된다.
그만해라 했잖아.
자, 우리 오늘 아이맥 야긴보아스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장로님, 우리 아이맥 앞으로 어떻게 또 사용할 건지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예. 자, 오늘 이 아이맥을 통해서 이제 우리 그 미디어 선교지, 우리가 또 야긴보아스 그리고 우리 온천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또 이 선교지에 또 복음을 또 전달하는 그런 귀한 사역으로 나아갈 수 있는 어떤 통로가 되지 않을까, 이 아이맥이라는 게. 여러분들 피땀 흘린 헌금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앙. 스튜디오 온이라 했잖아.
스튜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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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되냐? 스튜디오! 스튜디오! 스튜디오 되냐? 스튜디오! 스튜디오! 이제 되냐?
<laughs> 잠시만. 아니.